방금 어떻게 꽂는 느낌도 안 나게 그렇게 꼽았어? 대박이다, 이제 주아라. 주사의 신이야. 오빠가 맘마 주네. 맘마. 아유, 맛있어.
아이고 씨.
<laughs> 어, 야. 야, 너 이게 뭐야?
푹 빨리.
아이고, 그지 꼴이 됐어. 뭐야 이게? 아우, 못 살아 정말.
아우, 진짜. 진상 진상.
님이 오늘 수치 봐야 이제 또 떨어지는지 올라가는지 봐야 이제 알 수 있다고. 에이, 주봉이랑 호텔 왔어요. 맛있는 거요. 우와, 향기 너무 좋아. 와, 바닷속 같다, 바닷속 같아. 너무 좋아요. 주봉이가 나 몸보신해야 된다고 설렁탕 시켜줬어. 에이, 우리 사랑꾼. 까지 역시. 주봉 꼼지락꼼지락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지금 이거 돌이야? <laughs> 돌 엄청 차갑네. 아니 무슨 구석기 시대도 아니고 아니, 돌로 몸을 식혀. <laughs> 정말 우리 주봉이는 신비로운 사람이야. <laughs> 묘기 부린다, 묘기. <laughs> 나 때문에 응급실에서 고생하고 있어.
전화에 확인해 보니까 좀.
주아 화났다, 화났어. 아, 근데. 응?